오늘은 상급자의 지시를 반복적으로 어긴 경우 징계가 정당하다고 인정된 중앙노동위원회 판정례를 소개합니다. 이 사건의 핵심은 임원이 상급자의 명확한 반대 지시를 알고도 이를 무시하고 업무를 계속 추진한 행위가 징계 사유에 해당하는지 여부였습니다. 근로자는 회사의 고위직 임원이었고 전무와 대표이사가 특정 직원의 겸직과 인력 충원을 중단하라고 분명히 지시했습니다. 하지만 근로자는 이 지시를 따르지 않았을 뿐만 아니라 이미 협의가 끝난 사안이라고 동료들에게 사실과 다른 내용을 전달하며 업무를 계속 진행했습니다. 중앙노동위원회는 이러한 행위가 단순한 의견 차이나 업무상 이견이 아니라 명백한 지휘명령 위반이라고 판단했습니다. 특히 임원이라는 지위에서 조직 질서에 미치는 영향이 크고 고의적이고 반복적인 위반이라는 점을 중요하게 보았습니다. 그 결과 징계 사유는 인정되고 징계 수위도 과하지 않으며 절차 역시 적법해 징계는 정당하다고 판정되었습니다. 이 판정은 임원이라 하더라도 회사의 지휘 명령 체계를 무시할 수 없고 반복적인 지시 불이행은 중대한 징계 사유가 될 수 있음을 명확히 보여줍니다. 내 사건이 부당해고인지 정당한 징계인지 초기 판단이 중요하다면 파씨블러를 통해 부당해고 가능성을 먼저 점검해 보시기 바랍니다.